어느 날.
엄마한테서 연락이 왔었다고?
어, 어머님 사시는 집이 워낙에 낡았잖아. 그래서 한겨울 오기 전에 크게 손보고 싶어 하시는데 혼자서는 염두가 안 나시는 모양이더라고.
하긴 엄마 연세도 연세인데다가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운 편은 아니시니까. 암튼 그래서 엄만 어쩌시겠대?
일을 크게 벌이기엔 부담스러우시다면서 도배랑 장판만 새로 하시겠다고 나한테 일을 좀 도와달라더라.
당신 혼자한테만? 형이랑 형수님은 어쩌고?
도와달란 말도 못 꺼내셨대. 잘 나가는 의사 부부가 오죽 공사가 다 망하고 바쁘겠냐면서.
아, 결국 이번에도 또 가정주부인 당신 혼자한테만 손 벌리시겠다는 거잖아. 저번에도 그러시더니만.
에이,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 어머님께서 유독 날 의지해서 그러시는 모양이지. 암튼 겸사겸사 김장도 하실 생각이시라니까 시댁에서 며칠 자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러지 말고 김장은 천천히 하자 그래. 힘든 일을 둘씩이나 연달아서 하면 여보가 너무 힘들잖아. 그러다 몸살나서 돌아오겠네.
너무 걱정하지 마. 어차피 해야 할 일인데 기왕 시댁 간 김에 다 끝내드리고 오면 좋지 뭐.
음, 그럼 나도 회사에 휴가 내고 같이 가서 도와줄까? 아무래도 여보 혼자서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굳이 그럴 필요 없네요. 아무리 작은 회사라도 엄연히 사업이고 당신이 그 회사를 운영하는 사장님이잖아. 더군다나 중요한 계약 수주를 앞두고 있다면서. 사업의 성패가 갈린 이런 중요한 시기에 사장님이 함부로 자리를 비우면 되겠어?
그거야 그렇지만.
기왕지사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하자. 아버님 돌아가신 뒤로 어머님 혼자 적적하게 지내실까 늘상 걱정이었는데 이참에 둘째 며느리로서 일도 돕고 겸사겸사 말동무도 해드리지 뭐.
하여간에 효부가 따로 없다니까는. 내가 결혼 하나는 참 잘했다, 그지?
알면 앞으로 나한테 더 잘하셔.
알았어. 당신한테도 잘하고 장인 장모님께도 잘할게. 참, 일 다 끝나면 엄마한테 맛있고 좋은 밥이라도 사달라고 해. 당신도 충분히 대접받을 자격 있어.
으유, 알았다니까요. 내가 알아서 어련히 잘 처신할 테니까 여보는 걱정하지 말고 회사 일에만 최선을 다하면 돼.
며칠 뒤. 여보, 나왔어.
아이고, 엄마 도와드리느라 고생 많았지? 내가 청소랑 빨래랑 다 해놨으니까 얼른 씻고 푹 쉬어.
일단 김치부터 냉장고에 넣어놓고.
우와, 무슨 김치를 이렇게 많이 했어? 엄마랑 여보랑 둘이서 많이 힘들었겠다.
아, 힘들긴 좀 힘들었지 뭐. 어머님이 연세가 드셔서 이제는 힘에 부치신 모양인지 도배랑 장판이랑 김장까지 내가 혼자 거의 다 도맡아 하다시피 했지 뭐야.
아휴, 정말 고생 많았구나. 형이랑 형수님은? 정말 하루도 일손 안 거들어준 거야?
김장 마지막 날에 와서 김치는 가져가더라.
둘이서 같이?
아니, 아주버님은 혼자 오셔서 가져갔어. 형님은 요즘 수술이 많아서 피곤해한다면서.
그랬구나. 암튼 엄마한테 좋은 밥은 얻어 먹었고?
김장 다 끝나고 김밥 사주셨어.
기, 김밥을 사주셨다고? 비싼 밥을 사주셔도 모자란 판국에?
어머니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아 보이더라. 하긴 도배에 장판에 김장까지 한꺼번에 하느라 지출이 얼마나 크셨겠어.
그래도 이건 아니지. 하다못해 돼지고기 사다가 직접 수육을 삶아주지는 못할 망정 힘들게 일한 며느리한테 김밥밖에 안 사줬다는 게 말이나 되느냐고.
당사자인 내가 괜찮다는데 여보가 왜 성질이야?
정말 괜찮다고? 엄마가 형네 부부랑 우리를 차별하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에이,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니까. 오히려 난 오랜만에 참 뜻깊은 시간이었는걸. 어머님이랑 둘이서 오붓하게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참 좋았어. 맞다! 회사 일은 어떻게 됐어, 여보?
최종 입찰 단계까지는 올라갔어. 조만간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번 계약을 따낼 수만 있다면 우리 회사도 이제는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될 것 같아.
우와, 그거 참 잘됐다. 이럴 게 아니라 직원분들께 김치 좀 가져다 나누어드려. 직원분들께서 열심히 일해주신 덕분에 좋은 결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게 된 거니까.
이 와중에 우리 회사 직원들까지 신경을 써준다고? 역시 내가 결혼은 참 잘했다니까.
너무 비행기 태우지 말어. 아내로서 당연한 내조를 하는 것뿐인데 뭐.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 아무튼 우리 회사가 성공하게 되면 그건 다 여보가 내조를 잘해준 덕분이야. 내가 꼭 아주 크게 보답할게.
이튿날.
이, 여보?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왜, 왜 혼자 숨어서 울고 있냐고?
방금 형님한테서 전화가 왔었거든.
형수님이? 대체 뭐라고 했길래 이래?
그게 그러니까 어머님이 병원 근처 지나가시는 길에 그냥 저녁이나 먹자면서 형님을 불러내시더니 호텔 뷔페를 사줬다더라고.
형수한테 그냥 호텔 뷔페를 사줬다고? 무슨 다른 이유 하나도 없이?
어, 그냥 지나가던 길에 얼굴이나 볼 겸해서 불러냈더라. 대뜸 불러다가 온갖 일이란 일은 다 시킨 나한테는 김밥 한 줄로 퉁치더니만.
우와, 우리 엄마 갈수록 너무하네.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엄마가 형네랑 우리를 차별하는 것 같다고.
나도 어머님이 이 정도까지 하실 줄은 몰랐어. 근데 막상 이렇게까지 당하고 나니까 너무 큰 배신감이 드는 거 있지?
아, 일단 알았어. 내가 내일 당장 엄마 얼굴 보고 직접 따져 물을게. 그니까 여보는 나만 믿고 마음 추슬러.
이튿날. 둘째 왔니? 마침 잘 왔다 얘. 애들 옷 몇 벌 사봤는데 어떤지 한번 봐주렴.
애들 옷을 샀다고요?
어. 산책 삼아서 벼룩시장을 나가봤더니 여자아이들 중고 옷이 아주 싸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너네 딸 생일 선물 겸해서 티셔츠 두 벌 샀어.
하, 엄마 진짜 너무하시네요.
왜? 괜히 큰돈 들여서 샀을까 봐서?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말어. 중고 옷들이라서 티셔츠 한 장에 천 원씩 주고 싸게 샀으니까는.
결국에는 제 딸 생일 선물로 이천 원 쓰셨다는 거잖아요.
얘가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 이천 원은 돈이 아니라디?
형네랑 차별이 너무 심하니까 화를 내는 거죠.
나 참 기가 막혀서 대체 내가 무슨 차별을 했다는 게야?
올해 형네 아들 생일 때 엄마 생일 선물로 뭐 사주셨어요? 최고급 노트북 사주셨잖아요. 그래놓고 저희 딸한테는 천 원짜리 중고 티셔츠 두 장을 선물이랍시고 준비하셨다고요? 이게 차별이 아니면 대체 뭔데요?
그거야 내 주머니 사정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런 사소한 일 가지고 어디다 대고 언성을 높여?
이런 일이 어디 한두 번이었어야 참고 넘어가죠. 당장 며칠 전에 있었던 일만 해도 그래요. 제 와이프는 불러다가 온갖 일은 다 시켜놓고선 꼴랑 김밥으로 때웠으면서 형수님한테는 그냥 얼굴이나 보자면서 호텔 뷔페를 대접했다면서요.
그래도 난 네 와이프한테 할 만큼 한 거야. 내 딴에는 나름 둘째 며느리 아껴준답시고 그냥 김밥이 아니라 비싼 참치김밥을 사줬으니까.
일반 김밥이랑 참치김밥이랑 값이 얼마나 차이가 난다고 이런 식으로 유세를 떨고 그러세요? 아무리 값이 차이가 나봤자 김밥이랑 호텔 뷔페 차이만큼 나겠냐고요?
그러는 너야말로 엄마한테 이게 무슨 짓이니? 아닌 말로다가 자식이라고 다 같은 자식인 줄 알아? 너희 형이랑 형수는 둘 다 잘 나가는 의사야, 의사. 엄연히 차이가 나면 차이가 나는 만큼 당연히 대접도 다르게 해야 옳는 법이지.
정말 그래서 차별하시는 거라고요? 형이랑 형수는 훌륭한 의사 선생님들이라서 좋게 대접하고 저랑 제 아내는 그저 그런 형편이라서 나쁘게 대접하는 거냐고요?
뭐 그다지 틀린 말까지는 아니구나.
형이랑 형수가 언제 엄마 제대로 보살피기나 했어요? 엄마한테 효도란 효도는 제 안사람 혼자서 다 했는데 이런 식으로 자식 차별하는 게 진짜 올바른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어쩌겠니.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말은 새파란 거짓부렁인 것을.
엄마!
솔직히 나도 나 살려고 이러는 거야. 잘난 의사 큰애한테 잘 보이면 나중에 용돈이라도 제대로 챙겨받을 수 있지만 보잘것없는 너희한테 잘 보여봤자 어디 콩고물이라도 떨어지겠느냐고.
방금 그 말 진심으로 하시는 거세요?
이 판국에 내가 뭘 더 숨기겠니? 정차별 대우가 불만이면 그놈의 사업인지 뭔지 크게 성공시키기나 해. 그럼 나도 너희가 성공한 만큼 잘 대접할 테니까.
일단 알겠고요. 당분간 좀 두고 보자고요. 차별당하는 심정이 어떤 기분인지 곧 깨닫게 해드릴 테니까요.
얼마 뒤.
여보! 됐어! 됐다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일전에 얘기했던 계약 수주 있잖아. 우리 회사가 최종 선정됐어.
저, 정말? 진짜 계약 따낸 거야?
아, 그렇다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
어떻게 되기는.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지.
잘됐다. 정말 잘됐어.
고마워, 여보. 이게 다 여보가 내조를 잘해준 덕분이야. 여보가 든든하게 가정을 잘 지켜준 덕분에 내가 회사 일에 매진할 수 있었으니까. 아무튼 여보, 이제 고생 끝났어. 앞으로 평생 호강만 시켜줄게.
그럼 이제 나 어머님한테 차별당하면서 살지 않아도 되는 거지?
당연하지. 이참에 우리 엄마 그 나쁜 버릇도 내가 직접 단단히 고쳐드릴 테니까 여보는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
이튿날.
엄마가 어쩐 일로 전화를 다 하셨어요? 또 안사람 불러다가 일이라도 시키시려고요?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잘 나가는 회사 사모님을 어디 함부로 불러다가 일을 시킬 수가 있겠니?
태도가 확 변하신 걸 보니까 제 사업이 성공했다는 소식을 들으신 모양이네요.
당연하지. 엄마는 말이야, 우리 둘째 아들이 큰 일을 해낼 줄 미리 알고 있었어.
거짓말을 하시려면 입에 침부터 좀 바르시죠. 형네 부부랑 그렇게 차별을 했으면서 무슨.
그, 그건 이미 다 지난 일이잖니. 굳이 더는 문제 삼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laughs>
네, 뭐. 일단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전화를 먼저 주셨으니까 엄마한테도 선물 하나를 제대로 해드릴게요.
선물? 그게 뭔데?
저 이번에 진짜 제대로 성공했잖아요. 그 보답으로 처가댁은 해외여행 예약해드렸으니까 엄마한테도 아들이 성공한 기념으로 선물을 해드리려고요. 엄마한테 아주 딱 맞는 선물이 생각났거든요.
아이고, 뭘 그런 걸 다. 그럼 나도 혹시 해외여행 보내주는 거니? 얼른 여권부터 만들어 놓을까?
일단 저희 동네 지하철역에서 뵙는 걸로 하죠.
지, 지하철역은 왜? 아, 여권 만들러 같이 가주려는 게로구나. 그럼 당장에 나가야지. 너네 집 근처 지하철역에서 보자꾸나. 사랑하는 둘째 아들아. 잠시 후.
입이 아주 귀에 걸리셨네요.
당연하지. 둘째 아들 잘 키워놓은 덕분에 공짜로 해외여행을 가게 생겼는데.
해외여행은 무슨. 이거나 받으세요.
이, 이건 웬 교통카드니? 여권 만들러 지하철 타고 가는 거야? 역 앞에서 만나가지고 네 차 타고 이동하는 거 아니었어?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엄마한테 딱 맞는 선물을 준비했다고. 그래서 준비한 교통카드예요. 이 교통카드로 지하철을 타든 아니면 버스를 타든 서울이나 한 바퀴 돌고 들어가세요.
그, 그게 무슨 소리니? 서울을 한 바퀴 돌라고? 너 지금 장난치는 거지? 그지?
장난 아니고 진심입니다.
저가댁은 해외여행을 예약해줬다면서?
그거야 장인 장모님께서는 대접받아 마땅한 분들이시니까요. 딸 자식 잘 키워주신 덕분에 제가 안사람의 내조를 잘 받을 수 있었고 또 그 덕분에 이 일에 집중해서 성공까지 할 수 있었으니까요. 근데 엄마는 형네 부부랑 저희를 대놓고 차별하셨죠.
그래서 너 지금 엄마한테 똑같이 해주겠다는 거니?
차별당하는 심정이 얼마나 기분 나쁜지 깨닫게 해드리겠다는 얘기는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저도 똑같이 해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
얼마 뒤. 여보세요. 지금 혹시 바쁘니?
업무 시간이긴 한데 잠깐 통화 가능해요. 근데 오늘은 또 무슨 일이세요?
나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전화했다.
아, 엄마 생일 선물이 도착한 모양이죠?
그래 이놈아. 어디서 이런 걸레짝을 옷이라고 선물을 보내 보내기를.
걸레짝이라고 말하시면 섭섭하죠. 엄마 생각해서 특별히 동묘 벼룩시장까지 가서 한 장에 천 원짜리 중고 티셔츠로 골라서 보낸 건데.
너, 너 기어이 이렇게까지 할 참이야?
엄마도 전에 그러셨잖아요. 형네 아들 생일 선물로 최고급 노트북을 선물해놓고 제 딸 생일에는 중고 티셔츠로 때우셨잖아요. 엄마한테 배운 그대로 행동하는 건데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건가요?
아무리 그래도 자식이 부모한테 이러면 못 쓰는 거야.
그럼 부모는 자식 며느리 차별해도 되는 거고요?
너 자꾸 말꼬리 자꾸 늘어질래? 다 지난 일 가지고 왜 그렇게 자꾸 못나게 굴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죠. 저랑 안사람이 차별당하던 심정이 어땠는지 엄마도 꼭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러는 겁니다. 암튼 이쯤에서 제 안사람한테 사과하시는 게 어때요?
사과하면
저도 더는 엄마랑 신랑이 버리지 않을게요.
생각해보마. 이제 됐지?
그럼 생각하시는 동안 전 저대로 계속 행동하겠습니다.
여기서 대체 뭘 어쩌려고?
공교롭게도 다음 달이 장모님 생신이시더라고요. 마침 그쯤이면 해외여행에서 돌아오시니까 처가댁 식구들 전부 모시고 최고급 한우를 대접할까 해요.
뭐, 저, 최고급 한우? 그럼 내 생일날에는 설마 아니 코빼기도 안 비추겠다는 소리는 아니지?
형이랑 형수님도 엄마 생일에 한 번도 참석한 적 없잖아요. 매번 제 아내만 직접 생일 음식 장만해서 잔치 열어드렸지.
그, 그래서
이번 생일엔 저희 부부도 참석 안 합니다. 대신 엄마 생일상은 특별히 마련해드릴게요. 그니까 이번에도 기대하세요.
며칠 뒤.
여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세요?
통화할 기분이 아니니까 안 받지?
아, 그러시구나. 그럼 제가 보낸 생일상을 이미 받으셨다는 거네요?
그래 이거사. 뜬금없이 초인종이 울려서 나가보니까 웬 배달원이 참치김밥 한 줄 주고 가더라.
잘 도착했네요. 제 딴에는 엄마를 특별히 생각해서 그냥 김밥이 아니라 참치김밥으로 준비한 거니까 모쪼록 맛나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아이, 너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니?
엄마 참치김밥 좋아하시잖아요. 며칠을 죽어라 일한 며느리한테 굳이 참치김밥을 대접했을 정도로 말이에요.
아이, 일단 만나자. 만나서 얘기해.
왜요? 혹시 참치김밥이 입에 안 맞아서 그러세요? 그럼 그냥 일반 김밥으로 보내드릴 걸 그랬나?
아, 글쎄 그런 거 아니니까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고. 내가 당장에 너희 집으로 찾아가도록 하마. 잠시 후.
어머님께서 저희 집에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어? 여보도 왔네? 둘이 같이 온 거야?
그냥 요 앞에서 만났단다.
맞아, 여보. 엄마가 직접 얼굴 보고 할 얘기가 있다길래 무슨 말씀을 하시려나 싶어서 집으로 오던 참에 요 앞에서 만났어.
그랬구나. 근데 어머님, 표정이 많이 안 좋으시네요. 참치김밥이 입에 안 맞으셨나 봐요. <clears throat> 그게 그러니까.
하실 말씀 있다면서요. 제대로 얘기 좀 해보세요. 그렇게 뜸만 들이지 마시고요.
아이, 그래, 내가 졌다. 아무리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부모한테 차별당하면 기분이 나쁘고도 남을 일인데 내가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어. 어머님. 직접 차별을 당해보니 알겠더구나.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미웠겠어.
말도 마세요. 진짜로 배신감까지 느꼈다니까요. 전 최선을 다해서 어머님께 효도했는데 어머님께서는 차별대우로 되돌려주셨으니까요.
그래, 그래. 내가 아주 몹쓸 년이었어. 이렇게 무릎 꿇고 사과를 할 테니 부디 한 번만 용서를 해주려무나.
용서해드리면요? 다시는 차별 대우 안 하실 자신 있으세요?
당연히 그렇고 말고. 우리 현명한 둘째 아들이 몸소 교훈을 준 덕분에 나도 많이 깨달았고 반성했어. 그 교훈을 본보기 삼아서 앞으로는 올바르고 반듯한 부모 모습만 보여주도록 노력하마.
아, 일단 알겠습니다. 대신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네. 한 번만 더 같은 잘못이 반복된다면 그땐 정말 둘째 아들이랑 둘째 며느리는 없는 셈치고 사셔야 할 겁니다.
그래. 뼛속에 새기고 매사에 주의할게. 며느리한테도 이렇게 무릎 꿇고 다시금 사과하마.
네. 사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께서 달라지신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전 예전처럼 똑같이 효도할 테니까 아무 걱정 마세요.
아이, 고마워. 역시 우리 둘째 며느리 마음씨가 비단결이구나.
그래서 제가 결혼 하나는 잘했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거죠 뭐. 암튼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얼른 일어나세요. 같이 저녁 먹으러 가요.
저, 저녁을 같이 먹자고? 나랑 같이 식사하면 불편하지 않겠니?
그거야 앞으로 두고 보기로 한 거잖아요. 일단 오늘은 엄마 생신이니까 같이 저녁 먹어요. 근처에 한우 잘하는 집 있거든요. 거기로 모실게요.
아이, 아, 그래. 큰 교훈을 주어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정말 개과천선한 모습 보여주마. 사랑한다, 우리 효자아들. 그리고 효녀 며느라.
그렇게 저희 엄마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셨고 오히려 지금은 제 아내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셨어요. 형네 부부가 잘난 의사랍시고 제 아내를 무시할 때마다 엄마가 직접 나서서 형네 부부를 크게 꾸짖어 주시면서 제 아내를 든든하게 지켜주시거든요.